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셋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미래인재 양성을 위해 관내 열네 개 초중고등학교에 육억 칠천사백만 원의 교육경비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서울한방진흥센터가 지역경제와 한방사업 발전을 위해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온라인 한방 전문가 자격증 과정을 운영합니다. 진로 교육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동대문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와락의 역량발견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걷기 좋은 계절 가을을 맞아 구는 배봉산 둘레길 비대면 걷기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구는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관내 열네 개 초중고등학교에 육억 칠천사백만 원의 교육경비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지원된 교육경비 보조금은 학교 공간혁신, 그린 뉴딜, 미래과학 체험 교육을 위해 사용될 계획입니다. 학습 공간 혁신을 위해 가변성 강의실을 조성하는 등 참여형 교실 환경 구축을 위해 휘봉고등학교 등 여덟 개 학교에 삼억 구천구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노후된 음악실, 도서관 등도 미래형 창의 교육활동 공간 조성을 위한 리모델링 비용으로 답십리 초등학교 등 두 개 학교에 일억 원이 지원됩니다. 그린 뉴딜 교육을 위한 생태교육장 조성을 위해 두 개 학교에 일억 원을 지원하고 사 차 산업의 핵심 분야인 코딩, 드론과 로봇 등 미래과학 체험 공간 구축을 위해 두 개 학교에 칠천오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한 학교별 전면 등교가 확대됨에 따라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일흔다섯 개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에 총 일억 삼천만 원의 방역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구는 교육경비 보조금 지급을 통해 미래인재 양성을 돕고 코로나십구로 위협받고 있는 학생들의 학습권 보장을 위해 방역활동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한방진흥센터가 지역경제와 한방사업 발전을 위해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온라인 한방 전문가 자격증 과정을 운영합니다. 한방 전문가 자격증 과정은 한방차 전문가 이 급 과정, 전통주 소믈리에 삼 급 과정, 허벌리스트 이 급 과정까지 세 개 교육이 운영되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줌을 활용한 실시간 비대면 강의로 운영됩니다. 한방차 전문가 이 급 과정은 한방차와 궁중 후식에 대한 교육으로 시월 십삼일부터 십일월 삼일까지, 한국 전통주 소믈리에 삼 급 과정은 약선주와 전통 막걸리에 대한 교육으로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사 주간 매주 수요일에 진행됩니다. 또한 허벌리스트 이 급 과정은 약용식물 전문가를 양성하고 상품화 가능한 한방 제품을 제작하는 교육으로 시월 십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칠 주간 매주 화요일에 진행됩니다.
모든 과정을 이수한 수강생에게는 수료증이 발급되며 각 과정 자격시험 합격 여부에 따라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구는 이번 온라인 과정을 통해 한방 분야의 취업과 창업에 활로가 열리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진로 교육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동대문 진로직업 체험지원센터 와락의 역량발견 프로그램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동대문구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 내 초등 특화 프로그램인 역량발견 프로그램은 마을 강사와 연계해 관내 초등학생들이 스스로 꿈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진로 역량을 개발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올 한 해 현재까지 육천사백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역량 발견 프로그램은 직업 체험 프로그램과 진로 설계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학생들에게 직접 체험을 통해 자신의 직업적 흥미를 확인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육 주요 분야로는 사 차 산업 직업 탐색, 독서를 통한 진로 탐색, 보드게임을 통한 사회성, 인성 함양 등 다섯 개 분야의 서른한 개 프로그램으로 초등학생들이 참여하기 쉬운 활동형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구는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꿈을 찾고 자기 주도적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걷기 좋은 계절 가을을 맞아 구는 배봉산 둘레길 비대면 걷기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매년 가을 배봉산에서 진행하던 걷기 대회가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으로 시월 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배봉산 둘레길에서 진행됩니다. 걷기 대회에 참가를 희망하는 구민은 핸드폰에 워크온 앱을 설치하고 기간 내 앱을 통해 배봉산 둘레길 비대면 걷기 챌린지 링크에 접수 후 인증을 받으면 됩니다. 걷기 챌린지에 참가한 구민 가운데 추첨을 통해 사백오십 명에게 오천 원 상당의 음료 기프티콘이 제공됩니다. 걷기 챌린지 관련 상세한 문의는 체육진흥과 또는 동대문구 체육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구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구민들이 가을색으로 물든 배봉산을 즐기며 걷는 이번 챌린지를 통해 건강과 힐링을 얻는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속가능한 지역 일자리 자립 모델을 창출하고 지역 내 건강한 먹거리 사업을 촉진할 목적으로 푸드메이킹 교육이 추진됩니다. 생활 먹거리 관련 사업 아이디어를 가진 동대문구 주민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데요. 자세한 사항은 동대문구 사회적경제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